아니 발전과제 저번에 다 끝낸 줄 알았더니 아니더만. 그 숨겨진 거 3개가 남아있더만. 그 숨겨진 거 3개를 마저 깨야 되는데 우선 확실한 하나는 그거 어쩌다 이 지경까지. 그리고 나머지 2개가 아마 그거 알레이한테 케이크 받는 거랑 그 5마리 한 번에 죽이는 거를 해야 되는데 그 나머지 2개를 깨고 갑시다. 깨고 시작하면 될 듯? 우선 가장 만만한 거는 동물이니까 동물은 마을 주변에 좀 있지 않나? 닭 있다. 돼지. 아, 여기서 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저기 저것도 있어. 그치, 그치. 들어갈래? 이렇게 해가지고 가둔 다음에 가둔 다음에 가둔 옳지. 가둔 다음에 자 이제 닭. 닭은 몸집이 작으니까 쏙! 아, 쏙 하고 들어가고. 어렵지 않은 미션이라 쉽게 깨겠다. 쉽게 깨겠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 으, 아, 이, 아, 으. 자, 들어가세요. 쏙. 이제 아까 그 양. 근데 5마리 맞겠지? 이랬는데 막 6마리 그런 거 막 아니겠지? 자, 친구야, 너도 들어가 볼래, 여기로? 그 친구가 많이 있을 거거든? 에? 쏙 독으로 데미지를 준 다음에 나는 우유 먹고. 친구야, 죽기 전에 우유 좀. 자. 명사수. 쉽구만. 생각보다 쉬운 미션이었어. 자, 만들어 봅시다. 케이크가 아마 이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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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우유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
Nope.
아! 자, 이제 만드는 법 알아왔으니까. 둘, 셋 넣고 하고 설탕, 달걀 하고. 너 그거 하나 줄래? 어, 이거 아니야. 케이크를 던져주면은 생일 축하노랭. 너도 이거 들고 있어. 자. 여기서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이제. 이제부터 실수하면은 그 순간 바로 실패의 지름길이야. 그러면은 우선 뭐를 먼저 해야 되냐면, 워든 쪽으로 가서 입구를 하나 만들고 지옥 천장 가서 입구를 만들어서 연결을 하고 하면 되는데 개쫄리네? 하, 여기를 또 오게 될 줄이야. 여기 다신 안 오겠다고 다짐했는데. 좌표 확인해. 좌표 확인해. 아니, 딱 봤을 때 아니, 그 확인해놨던 장소가 있는데, 아니, 쟤네 왜 저래? 쟤네 왜 저래? 얘네 왜 이래? <laughs> 뭐지? 왜 어두워지는 거 같지? 지나갈게요. 조금 더 앞으로 가서 하면 되는데. 아, 이게 이거 둘러싸면은 소리가 안 나가겠지? 난 그렇게 믿어. 아! 아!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 막 여기서 이걸 깬 다음에 막 흔들어. 저기서 막 몸을. 그리고 이렇게 와서 얘를 지옥으로 텔포시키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아래 길 있잖아. 아래로 가, 아래로. <gasps> 아우. 초등학교 때가 생각나는구만. 흰색 선만 밟고 가야 되는 그런 게임이 있었는데. 됐어. 응, 이제 뛸 거야? 응, 어둠 걸어보던가? 안 쫄려? 어우씨. 자, 이제 지옥으로 가서 지옥 천장에 하고 연결 확인만 해보자. 돼 있나 안 돼 있나. 이제 이러면은 아까 그 거기랑 이어지는 거지. 얍! 어?
여기가 어디죠? 미안하다. 넌 내가 원하는 공간이 아니다. 어, 잠깐만! 어라? 아, 잠깐, 지옥문으로 가면 아까 글로 다시 가지지 않을까? 좋아, 좋아. 지옥문, 지옥문. 아마 그 근처로 가지겠지? 그치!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되냐고. 에? 뭐야, 저거? 아니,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어디서 나온 애들이야, 얘는? 어, 됐다. 어, 뭐야, 얘네. 간다! 한 번 더 들어가 보고 안 되면은 거기서 그냥 쭉 내려가 보자. 어차피 같은 Y만 다른 좌표 같단 말이지? 문이 3개가 됐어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라이터, 라이터. 그래. 잠깐만, 좌표가, 아! 잠깐, 좌표가 살짝 이상하네. 아닌데? 이거 앞으로 가면 4잖아. 맞는데? 384, 384, 384, 384, 1120, 1120. 어, 맞는데? 일로 가면 이제 천장으로 가질걸? 어, 봐봐. 이상하다니까? 이제 이거 다시 가면은 또 아까 글로 가지는 거 아니야? 아, 문제, 아, 해결법 알아버렸다. 문을 설치하고 불을 켜놓고 와서 또 설치를 하고 그렇게 해야 되네. 아. 하... 힘드네. 불 켜놔. 됐다. 이제 이거 켜서 들어가면은 이제 아까 그 지옥으로 가지겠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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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짜란! 근데 저번에 엔더시티 포탈 위치 한번 바뀌지 않았나? 드래곤 다시 잡아가지고. 그때 되게 가까이 했던 걸로 아는데. 어?
맞아. 저러 가까이 떴어. 태우고. 갈까, 친구? 나 믿지? 호! 호! 자, 친구 수레 처음 타보죠? 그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나 이거 타보고 싶지 않아? 그치! 그치! 가야지! 아, 드디어 됐다. 자, 나도 가볼까? 아. 씨, 갑자기야. 씨. 어? 휴, 어디 가나 했네. 멈춰. 그렇지. 어? 오, 잠깐만요. 그쪽으로 가시는 건 제 예상이 없었는데? 헉, 잠깐만, 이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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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이끌려 간다. 간다. <laughs> 간다, 간다. 슉. 그렇지. 이렇게 됐어야 됐어. 자, 이제 hitbox를 켜야 돼. 왜냐? 저 보트를 부숴야 되는데 내가 이거밖에 없네? 너 입 좀 닫아봐. 내가 먼저 들어갈 뻔했어. 어! 가진 거야? 가진 거 맞아? 얍! 가면 있겠지? 너 말고. 어? 쟤인가?
Nope.
닭인데? 쇽! 지금이야! 자! 어? 아, 이거 내가 보낸 거 아니지? 아, 혹시 설마 초반 스폰으로 가나 걔는? Hitbox 켜가지고. 아니 왜, 아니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저건가? 셜커?
잠깐만, 소리. 셜커가 여기 있으면은, 아, 뭐야, 넌. 와, 마, 진짜 이게 뭐 이렇게 와디냐. 아니, 솔직히 내가 잔 곳으로 쟤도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놓고 가자. 제발 한 번에 이어져라. 한 번에? 한 번에! 에? 에? 여기까지만 하고 이거 연결을 다 해놓고 내일 다시 켜가지고 나머지 다 깨면 될 것 같은데? 자, 현재 시각 오후 4시 12분. 원래는 2시에 켜려고 했지만 늦잠을 자버렸다. <laughs> 미리 준비는 다 끝내놔가지고 우선 셜커부터 데려오는 걸로 빠르게 빠르게 움직입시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보내지 근데? 배를 입 다물어봐. 됐다! 어디로 옮길 거냐면 여기. 됐다. 자, 발사기를 똥. 하나, 둘, 셋, 넷. 뭐 방음벽으로 대용이 되겠지 뭐 이것도. 자, 너한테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라는 이름을 지어줄게. 바닐라 아이스크림. 왜 안 나와? 나왔다. 잠깐, 어디에 나온 거야? 못 봤어 나. 어디에 나왔어? 잠깐, 이 위쪽 같은데? 선생님, 저 여기 있어요! 으아! 빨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가자. 여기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어! 어! 가졌어! 그 선생님 안 보이거든요? 오, 미친! 보고 계시죠, 선생님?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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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개무서워, 개무서워. 들어가지 않았냐, 너? 아, 여기 있다. 끝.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막 타다타다타닥 해가지고 나가서 탁탁 촉촉촉 슉슉슉 하면 따다다단 하면 되겠지. 야, 채굴 필요 좀. 어때다. 물 먼저 갔다가 이거 맞고 맞고 하면 돼. 8분 거 먼저 다 써. 4분? 재생까지 걸어놓고 거북도사? 여기서 해. 돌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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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 뭐해? 돌고래! 하, 돌고래 없어졌네. 이름표까지 달아놨잖아. 자, 이번엔 진짜 끝낼 수 있다. 이거는 우선 들고 반나 확인. 어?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러면 안 된다고. 아, 얘 탈주했네. 그래도 8분 4분 4분이었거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하고 맞았고, 맞았고.
다시 해보는 거야? 이거 마지막 기회야. 어? 저거 스튜? 황금사과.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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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아, 돌고래 뭐해? 아, 이제 물약도 없어. 다 데려오면 뭐하냐. 실패했는데. <laughs> 다음에는 무조건 성공하는 걸로. 하...